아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벌어졌.
준이입니다. 오늘은 배틀그라운드 해볼 건데요. 재밌게 봐주세요.
땅땅.
오이, 이거 뭐지? 안 변했네? 이거 샷건인가? 아, 다 썼다. 아, <laughs> 아, 하지마.
알았어.
뭐야?
준아, 이거 다 받은 다음에 뭐 받는지 알아?
응? 응. 이거, 옷.
아니, 이거, 이거 다 받은 다음에, 옷도 다 받은 다음에 뭔지 알아? 이제?
뭐야?
빨간 옷.
빨간 옷이요?
어, 이거.
어때요? 저 이거 꼽았죠? 저 이거 꼽았어요. 어때요? 멋있죠? 색깔 날아갑니다. 어때요? 신기하죠? 귀염둥이, 귀염둥이! 자, 이거 챙기고. 어, 생각보다 좋네, 이거. 여러분들, 생각보다 이게 좀 좋네요. 여러분들, 아시겠죠? 생각보다 좋, 아시겠죠? 자, 한번 재밌게 찍어볼까요? 나는 저 안에 너가 있잖아. 뭐? 간다. 아이, 진짜. 자, 여러분들 잘 보고 있는 거 맞죠? 이것도 챙겨야지. 한 방에 두 방?
근데,
응.
근데 영상, 근데 친구들이 초보 같더라.
응. 네. 냐. 내가 좋아하는 총으로 날아갔어!
냐, 냐, 예?
잘 있어라, 이놈아.
냐.
<laughs> 호호호호, 어우, 형. 소리 뭐냐?
아, 가방이 없어.
마미소, 가자.
Let's go. 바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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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그냥 타이어가 다 만약에 없어.
응? 응.
그럼 기름도 없어. 그럼 기름을 넣으면 타이어가 뽕 생긴다.
응. 응. 그래?
응, 진짜야.
나 그거, 나 그거 안 갖고 왔어.
기름?
어, 아니? 저거 이거.
아, 맞아. 나는 챙겨왔어, 둘 다.
여기 노는데 사람들 십사 명 들어왔어.
응. 십삼 명?
응. 여기, 여기 보면 알아.
어떻게 알아? 아, 맞네.
십육 명, 아, 들어오면 다 끝인 거야.
응. 진짜?
어, 두,
그럼 이제 더 이상 못 들어와?
어, 두 명 들어오면 이제 끝이야. 이제, 이제 한 명, 한 명도 못 들어와. 두 명도 못 들어와.
다 못 들어와?
어, 이제 두 명만 들어와.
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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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내가 이거 고쳐야겠네.
응?
나 이거 왜 고치게.
어.
차를 여기다 놔야겠어. 우와! 이거 좋겠는데? 아싸. 오, 떨어진다. 떨어진다. 여기 이렇게 해서 고쳐야겠다, 그냥.
아, 나 배터리 없어.
여러분들, 전 이거 차 부시는 게 아니라 차를 고치고 있습니다. 아시겠죠?
오케이.
아시겠어요? 아시겠어요?
나온다.
여러분들, 저는 이걸 고맙습니다. 잘 부탁합니다. 사랑해요. 아, 저 차는 왜 똥차야? 내가 고쳐줄게. 이렇게. 응.
내가 고쳐주고 있어.
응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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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했다. 어, 힘들어. 나도 비행처럼 이렇게 될까? 그럼 나도 이렇게 똑같이 될 거야. 응? 어, 이거 좀 줘서, 아!
려려려려려려려려려려 려려려려려려려려려 려려려 려려려 려려 려려려려려 려려려려려.
내가 다 고쳐줬어? 알겠지? 이거 차 간다!
또 고쳐야 돼.
아씨, 이거 너무 힘든데?
됐다.
아, 아깝다. 여기,
뭐샘?
여기. 야, 너 가만히 있어봐. 너 가만히 있어, 비나.
뭐샘?
아니, 나 엔진 좀.
이거 안 해봐. 어, 기분 좋아.
오케이.
어, 뭐야.
가사! 아싸. 드디어 올라왔다.
냐, 냐, 냐,
어우, 고치, 어우, 너무 귀, 귀찮아, 고치는 게. 여러분들 차 부시는 거 아닙니다.
냐.
다시만 입고 있습니다, 거의.
고쳐, 고쳐.
멋있는 사람입니다.
네, 멋있는 차.
어, 딴 데로 한번 고쳐봐야지. 여기를 넣은 다음에, 키고, 가자! 와씨! 이거 안 통한다고? 이렇게 해서 공격.
네.
이렇게 해서,
이렇게 해봐야지.
오케이.
간다, 추.
아니야. 이게 아니야. 우와, 아까 전에 올라갔다.